자, 오늘 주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00억을 받는 대신 죽어서 지옥에 가야 한다면 100억을 받는다 대 안 받는다.
저는 100억을 받는데, 아 근데 혹시 기억하나?
네네.
내가 옛날에 이거 말고 옛날에 사망토론 했을 때 멘트 좀 세게 했었잖아.
네.
그거 기억해요?
아, 기억나죠. 엄청 세게 했었죠.
아, 여러분들도 그거 기억하세요? 아, 여러분들도 기억하면 어차피 난 지옥 가겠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은요, 여러분들 좀 뭐 숙연해지고 조금 뭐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생각할 거 없이 100억 받고 그냥 지옥 가는 게 나아요. 왜냐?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여기 지금 현실도 지옥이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사는 게 사는 겁니까? 예? 저희가 우리 수험생들은 입시 지옥이고, 취준생들 취업 지옥, 우리 엄마 아빠들 막 육아 지옥, 다 지옥이에요.
오.
이럴 바에는 우리가 100억을 받고 여기서는 천국처럼 살다가 죽어서 지옥 한 번만 가자고요. 굳이 지옥을 두 번 갈 필요 없잖아요.
오.
여러분들 좀 지옥이 좀 두렵고 무섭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아왔습니다. 예, 이것만 알면은요, 예, 살 수 있습니다.
오.
영화 이제 신과 함께를 보시면은 나태지옥이라는 게 있어요.
나태지옥, 예.
아시죠? 예, 이거 뭐 뛰어가다가 뭐 다 죽잖아요. 예, 어떻게 살아남아요? 방법을 안 알았어요. 이 안쪽에서 좀 뛰다가 너무 힘들면 여기 벽 있죠? 여기에 매달리면 됩니다.
오.
여기다 어떻게 매달려요? 우리가 100억 받잖아요. 50억은 클라이밍 배우는 데 쓰자고요. 그 클라이밍을 죽어라 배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지고 이 동그란 데 위에 여기서 살면은요, 밥 해먹고 평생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클라이밍 배우러 가면 거기서 열심히 클라이밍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그 지옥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클라이밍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지옥 훈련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오.
맞잖아요. 그래서 지옥 훈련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형님이신가? 형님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만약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100억 받고 지옥 가겠습니까? 그러면 안 받고 그냥 뭐 살겠습니까? 당연히 100억 받고 지옥에 가신다.
오. 오.
아, 지옥이 안 무섭습니까? 아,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예. 옆에는 형수님이신가요? 지옥 가봤네?
저기요.
예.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두 분이 너무 아름다워서, 예, 어울리잖아요.
예? 네. 네네.
내가 지금 지옥에 있는 것 같아요. 솔로 지옥.
아, 부러워서?
부러워서.
잘 빠져나가네요.
예. 예.
<laughs>
지옥에 안 가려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이거. 자자자 시끄러. 요즘 젊은 것들이 100억 받고 지옥 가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오.
어? 아이 그리고 지옥 간다고 말이야 돈을 받았으면 그 돈 얼마나 소중해. 그걸 아껴 쓸 생각을 해야지. 이것들은 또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변신을 하겠다고 사재 낀다는 게 뭐?
조던 1 트래비스 스캇. 조던 1 트래비스 스캇. 어디 건방지게 이거 뭐 나이키 거꾸로 된 거 이런 걸 사서 신고 있어. 나 때 이런 거 신고 다니면 짭이라고 놀림 당하고 그랬어. 이게 뒤집어져 있는 거 이거 뭔데 이렇게 비싼 거야 이거?
아니.
아니 비싸가지고 우리 실물을 못 구하고 이 판때기로 준비했어요 이게.
아저씨 이게 거꾸로 되니까 희소성이 있으니까
왜 비싸 이거?
어.
거꾸로 돼 있는 게 더 비싼 거예요.
아 거꾸로 돼 있어서 비싼 거야?
예.
아니 그러면 뭐 다 거꾸로 하고 다니자. 다 비싼 게 보이게. 다 거꾸로 해. 다. 여기 앞에 여 커플. 그 목도리 그거 그 메이커 어디 거야 그거?
네. 루이비통.
루이비통. 루이비통도 그러면 거꾸로 하자. 더 비싸 보이게. 똥비루 똥비루. 루이비통 말고 똥비루 하면 더 비싸 보이네. 밤하늘에 퍼 베러댕요 똥비루 똥비루. 더 비싸 보이네 가지고 그거. 저 끝에 저 너 신발이 그 뭐야 그거 남자 그거 신발 반스야? 반스? 반스 그건 뭐야? 이 스반 이 스반 이 스반 이 스반 스반 하면 돼. 다 그럼 다 뒤집어 까면 돼. 그 말 나온 김에 그럼 뭐 발렌시아가 사러 가자. 발렌시아가 뒤집으면 뭐야 그거? 가이시렌발. 가이시렌발 가이시렌발. 이게 다 비싸 보이게 다 뒤집어 거꾸로 가자고 이거 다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어봐. 이거 거꾸로 해서 비싼 걸로 치면 이상준이가 제일 비싸네.
오.
어? 저기 제대로 거꾸로 돼 있잖아.
그게 뭔 소리입니까?
얼굴에 발이 있잖아. 제대로 거꾸로 된 거야. 어?
어허.
저 봐, 저. 발 관리 좀 해라. 뭐 페디큐어도 좀 하고 좀 해. 각질 관리도 좀 하고. 어?
난 상처받았어. 너 지옥 간다.
뭐야? 아유, 그렇게 뭐 트래비스 스캇 신을 거 다 신고 하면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소한테 나이키 신발을 사줘서 발이 얼지 않게 해주란 말이야. 그게 이제 소신 발언이야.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잘 생각해보시면은 100억을 받던 안 받던 지옥은 여러분들 갈 수 있는 거예요. 맞잖아요. 100억 안 받으면은요 엄청 착하게 살아요. 그러면은 나도 아저씨처럼 100억 안 받고 그러면은 뭐 지옥을 안 가기 위해서 엄청 착하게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뭐 했던 개그가 있으니까 이제 착하게 살아야지 그래가지고 이제 사죄하는 마음으로 이제 착한 마음으로 살겠죠. 예. 아이고, 여기 계신 분 너무 멋있어요.
오.
진짜 잘생겼어요. 여기 있는 남자분도 진짜 너무 잘생겼고, 와. 근데 이분은 잘생겼는데 아우 또 효자인가 보네. 오늘 엄마랑 같이 오고. 아, 여자친구네. 아, 나 그냥 보이는 대로 얘기했는데, 아, 왜 나는 이게 왜 되는 게 없냐, 왜. 여자친구 아니야. 내가 여기서 사과를 하면 되지, 사과를. 죄송합니다. 이게 원래 개그를 하는 게 좀 한 명이 작아져야 되는데 이번 내가 작아진 게 아니라 좀 그쪽이 좀 작아져가지고 좀 이해해 주실 수 있죠. 예. 이해 못해요? 속도 좁네 이거.
아, 잠깐만, 나 이거 습관인가? 왜 이렇게 하지? 아, 나 이거 고지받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지옥 가겠는데 이거.
어휴.
야! 야! 나는 왜 진짜 때려? 야! 잠깐만, 내가 이렇게 혼자 지옥 갈 수 없지. 아저씨, 회색 아저씨, 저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잘생겼어요? <laughs> 너 거짓말했구나. <laughs>
<laughs> 왜요?
쟤 거짓말했어요. 쟤 거짓말.
이게 뭐야?
쟤 거짓말.
간다.
야, 얘는 왜 가짜로 때려 니네? 야, 왜 나만 진짜 때려? 잠깐만, 일로 와봐. 야, 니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저씨 일로 와봐요. 왜 안 때리나 했더니 아저씨 일로 와봐요. 서봐요.
어휴, 어휴.
너네 왜 나만 진짜 때리고 왜 이 아저씨 가짜로 때렸어? 야, 다시 해봐. 니네 뛰어오는 거 해봐. 아저씨 같이 뛰어가봐요. 같이 뛰어가봐요. 어디가 앉아서 방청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들어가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41살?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관객한테 뭐 헛소리하고 말이야. 짓거리고 있어. 자, 시끄러.
혼자가
자, 지금부터 집중해. 어? 그래, 저 이상준이 말대로 그럼 나도 100억을 받고 지옥에 간다고 쳐봐.
네.
그러면 이제 지옥 간다는 고지를 받았으니까 돈이 100억 있어도 기분이 우울하고 착잡하고 이렇게 다운돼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와이프가 싹 옆에 와서 한다는 소리가 뭐? 우린 이제 부자다. 우리 이제 부자다. 야호! 남편이 지옥 가게 생겼는데 뭐가 이렇게 신났어? 아니 100억이 생겨서 신난 거야? 아니면 내가 지옥 가서 신난 거야? 어? 내가 너 만나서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이 진짜 지옥이야. 뭐 지옥이 작게 있어. 어? 맨날 그냥 하루에도 몇 번의 고지를 듣는지 몰라. 저 소파에 누워서 좀 쉬려고 딱 누워있으면 얼굴 쓱 들이밀면서 박영재, 음식 쓰레기 안 버리면 너는 죽는다.
오.
또 쓰레기 버리고 와서 말이야, 화장실에서 혼자 게임하고 있는데 문 벌컥 열고 박영재, 퇴근하고 집으로 바로 안 오면 너는 죽는다.
그것도 바로 퇴근하고 집에 안 돼. 얼굴 보자마자 박영진 오늘 나 뭐 달라진 데 없냐? 못 찾으면 너는 죽는다. 그걸 어떻게 알아 아주 그냥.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아주 그냥. 가만히 있어봐. 여기 앞에 커플 둘이 저기 결혼할 사이야? 남자 이름이 뭐야? 이호? 이호. 결혼하면 너는 지옥에 간다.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게.
자, 여기까지 듣고 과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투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표해 주세요. 자, 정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예.
결과 공개해 주세요. 아, 궁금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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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